일본 군 의뢰 지하공장 위치를 남편이 나중에 확인해 보니 지금의 부산시 남구 문현동이라고 하였습니다. 진술인은 당시 면회를 일본군에게 신청하였더니 면회 신청을 15일 후에 지하 비밀공장이 거리가 떨어진 곳에서 한번 면회한 사실이 있습니다. 그 후 44년 10월경 일본 규슈 사세보 해군기지로 이동되어 남편이 이제 전출되어 가서 발파 작업 중 왼쪽 눈이 실명되어 사세보에서 1945년 8월 15일 해방이 되어 고향인 대구로 귀국하였습니다. 금봉술은 위와 같이 사실 경과대로 진술합니다. 2005년 6월 11일 위 진술인 금봉술 할머니 도장을 찍어놨습니다. 그래서 이 사실이 재판할 적에 나타났고, 1000명이라 하는 거는 여기서 진동식 씨가 확인을 해줬기 때문에 3교대로 판다는 것도 알았고, 그 명단은 국가기록원에서 입수하여 진해 해군부에 끌려갔던 징용됐던 사람들은 아무도 신고된 사람이 없어요. 그런데 그 명단을 누가 해킹 잘하는 사람이 해킹을 해가지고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데 약 940명의 그 애정때 그 진해로 끌려가서 정발되었던 명단이 저한테 있고, 그 다음에.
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수령이라고 하는 김정인이라고 하는 놈이 결제 책상에서 무언가 결제를 하고 있고, 그 옆에 그가 임명한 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3.0 간첩 총독 문재인이가 부동자세로 서 있는.